어제 장동혁 대표는 내란 세력과의 절연과 사과를 촉구하는 충심을 담아 선물한 조국혁신당의 사과 박스를 반송했습니다. 장동혁 대표와 국민의힘은 거절한 사과의 후과가 얼마나 큰지 뼈저리게 맛보게 될 것입니다. 장동혁 전 판사님, 함께 밥도 먹고 술도 먹던 판사 출신 변호사 두 사람이 얼마 전 구속된 건설업자를 보석으로 풀어주겠다고 하고 1억 2천만 원을 받은 사건에서 유죄 확정 판결을 받은 것 잘 아시죠? 당시 퇴직 하루 전 보석으로 건설업자를 풀어준 분이 장동혁 전 판사님이십니다. 조국혁신당은 장 전 판사님을 어제 국수본에 고발했습니다. 장 전 판사님, 본인 앞에 놓인 시간이 그리 만만치 않을 겁니다. 인생은 늘 실전이니까요. 어제 세계인권선언 77주년 인권의 날 기념식, 시민사회단체의 강한 반발로 안창호 인권위원장은 행사장에 들어가지도 못했습니다. 같은 날 국회에서는 전직 인권위원장과 전직 인권위원, 사무총장 등 36명이 안창호 위원장의 퇴진과 인권위 전면 개혁을 촉구했습니다. 같은 시각 감사원은 12월 3일 불법 비상계엄 이후 헌법재판소를 부셔버려야 한다고 주장한 김용원 상임위원을 정치적 중립의무 위반으로 고발 결정했습니다. 안창호 인권위원장 당장 사퇴하십시오. 김용원 상임위원도 당장 물러나십시오. 국회도 조국혁신당이 제출한 현 인권위원 전원을 3개월 내 재구성해서 인권위를 완전히 다시 세우는 인권위법 개정안을 조속히 처리해야 합니다. 인권위를 정상화하기 위한 첫걸음이기 때문입니다.
너와 나 우리의 약신 채널 조국혁신당.